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주에는 교재 구 장의 함수에 관련된 내용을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함수의 반환값과 매개 변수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함수라는 것은 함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로 안에 매개 변수를 받아서 어떤 기능을 수행한 후에 결과를 되돌려 보내주기도 하고 또는 되돌려 보내주는 결과가 없지만 어떤 기능을 수행하기도 하는 이러한 것을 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함수의 기본에서 함수를 만들 수 있는 기본 문법, 즉 def하고 함수 이름을 쓰면서 함수를 구성하는 것을 공부하였습니다. 이때 결과값을 되돌려주는 문장을 return 문장이라고 하고 이것을 반환값이 있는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return이 없는 함수도 있나요? 네, 반환값이 없는 함수도 있습니다. 이 반환값을 return하고 쓰기 때문에 가끔 return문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반환값이 없는 함수는 뭐 return이 없는 함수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가로 안에 넣어주는 것을 매개 변수 또는 파라미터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반환값이 없는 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에 return문이 없기 때문에 되돌려주는 건 없으나 함수가 종료하게 되면 함수를 호출했던 그 문장으로 제어가 되돌아가게 됩니다. 반환값이 없는 함수의 또는 반환값이 있는 함수의 예를 보겠습니다. 어, def func 원에서 function 원은 지금 return문이 있는 함수가 되겠고요. function 투는 return문이 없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함수 하나, 함수 두 개 해서 함수가 끝나면 함수 호출했던 부분으로 되돌아갑니다. 일단 함수 선언 부분에 함수가 있고 이 함수는 호출될 때 실행되므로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저절로 실행되지 않습니다. 구 번부터 이제 실행문을 보겠습니다. 전역 변수라고 그래서 모든 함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 합이라는 함수, 그 변수를 선언해 놓고 합은 하고 function 원 십삼 번 라인을 보겠습니다. 대입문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쪽부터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function 원을 이름을 불러주고는 이 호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제어가 function 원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result라는 변수는 function 원에 있는 지역 변수입니다. 그래서 백을 만들어서 저장을 하고 리, 어, result, 즉 백을 return하게 됩니다. 그럼 백이 되돌려 주니까 이렇게 넘어와서 합에는 백이 저장되게 됩니다. 따라서 function 원에서 돌려준 값하고 합을 출력하게 되면 백이 출력되게 됩니다.
자, function 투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function 투로 이렇게 호출이 제어가 어, 변환, 제어가 이동을 하고요. function 투에서는 프린트문을 이용해서 화면에 이렇게 프린트를 하는 기능을 가집니다. 그리고 return문이 없지만 함수가 종료되면 다시 function 투 십오 라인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음 라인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실행이 되겠죠. 반환값이 여러 개인 함수라는 예제로 나와 있긴 합니다만은 실제로 return문을 여러 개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 예제 구 다시 구는 반환값이 여러 개인 효과를 가지는 프로그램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return문은 하나밖에 못 쓰는데 return되는 효과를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코드를 보겠습니다. 어, 함수 선언 부분은 지금 def하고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안에서 레, 어, let list라는 비어있는 리스트를 생성하고 이거는 지역 변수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어, rest 원, rest 투에다가 매개 변수를 합한 값 또는 매개 변수를 뺀 값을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처음에 선언했던 지역 변수 리스트의 첫 번째 방에는 합한 값이 들어가게 되고 두 번째는 뺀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append는 리스트의 마지막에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비어있는 리스트의 마지막은 영 번이고요. 비어있는 리스트 그 영 번을 채우고 나서 마지막에는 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값은 매개 변수 두 개가 들어오면 매개 변수끼리 더한 값을 영 번 리스트에, 매개 변수 첫 번째에서 두 번째 걸 뺀 값을 일 번 리스트에 저장하는 새로운 리스트를 return하는 그런 효과를 가집니다. 따라서 두 개의 값을 return하는 효과를 가지는 것이지 return하고 쓸 수 있는 문장은 하나밖에 못, 어, 못 씁니다. 어, 전역 변수 mylist가 있고 합 또는 sub라는 변수가 영영으로 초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실행을 하면 먼저 multi라고 하면서 백과 이백을 넘겨주면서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이 함수를 실행한 결과는 리스트가 넘어오겠죠. 각각 더한 값과 그 다음에 뺀 값에 된 리스트가 넘어옵니다. 따라서 리스트가 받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mylist를 비어있는 리스트로 선언을 해놓고 들어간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합과 sub를 나눠보겠습니다. mylist의 첫 번째 방에는 합이 들어있을 거고 mylist의 그 다음 방에는 sub가 그 뺄셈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서 다시 저장한 후에 합과 그 빼기라는 걸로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패스 예약어에, 예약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패스라는 것은 예약어라는 것은 또 무슨 말이냐면 키워드라고도 reserved 키워드라고도 하는데요. def도 예약어고 어, 우리가 사용하는 if 이것도 예약어고 else 이것도 예약어입니다. 즉 문법에서 정해놓은 언어라는 뜻인데요. 이 키워드는 우리가 변수로 사용하면 안 되겠죠. 자, 이 키워드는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 이런 예일 때 사용합니다. 자, if true일 때는 사용할 문장이 없지만 거짓일 때 해야 될 문장이 있는 경우, 이거는 if문을 다시 구성하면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경우가 있다 하면 이렇게 비워놓으면 안 됩니다. 이럴 때 할 게 없어요. 그럴 때 지나치세요. 이런 뜻으로 패스를 쓰게 됩니다. 이러면 패스는 이렇게 블럭에서 또는 조건에 제시된 문장에서 쓸 필요가 없고 비워두면 안 될 때 이때 쓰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매개 변수가 두 개, 매개 변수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개 변수 두 개를 넘겨주면서 합계 구하기, 매개 변수 세 개를 넘겨주면서 합계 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매개 변수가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 차이점이지 안에서는 result라는 그 지역 변수를 선언하고 각각 넘어온 매개 변수를 더해서 result를 구한 후에 return result를 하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매개 변수 두 개를 넘겨줄 때는 function, 파, para two function을 호출하면 되고 매개 변수 세 개를 넘겨줄 때는 para three function을 호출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것처럼 para two function을 호출해서 매개 변수 두 개를 주고 그리고 para three function을 호출하면서 매개 변수 세 개를 주면은 매개 변수로 넘어간 그 값들을 합계를 구해서 리턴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결과에 들어간 합들은 각각 두 개의 매개 변수, 세 개의 매개 변수를 더한 값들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매개 변수의 기본값을 정해놓고 사용하는 방법을 보겠는데요. 앞에서 이 부분에서 봤던 것은 매개 변수 두 개, 세 개를 따로 함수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함수 하나를 가지고 이 두 개의 효과를 나타내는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라는 매개 변수가 있는데요. 매개 변수가 두 개만 들어올 때는 세 번째를 무조건 영으로 기본값을 설정하고 하는 거고요. 매개 변수 세 개가 들어오면 사용자가 전달한 그 매개 변수, 변수가 우선순위가 돼서 작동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작성하게 되면 매개 변수 두 개를 줘도 동작을 하고 매개 변수 세 개를 줘도 동작을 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매개 변수 두 개를 주게 되면 브이쓰리는 영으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매개 변수 이 브이쓰리는 영이 돼서 매개 변수 두 개를 더하는 그런 효과가 되는 것이죠.
자, 합, 합을 구하겠습니다. parafunc 하고 매개 변수 두 개를 줬습니다. 그러면 십이 브이 원에 그리고 이십이 브이 투에 매칭이 되고 브이 쓰리는 넘겨준 게 없기 때문에 영이 됩니다. 따라서 덧셈을 하게 되면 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영에서 넘겨준 매개 변수 두 개만 더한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자, 매개 변수 세 개를 넘겨주면 이 기본으로 정해진 값은 넘겨온 값보다 우선순위가 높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두 번째 한 function을 호출하게 되면 십, 이십, 삼십이 돼서 이 세 개의 변수를 모두 더한 결과를 리턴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응용해서 매개 변수가 네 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즉 두 개부터 네 개까지 사용하는 그 함수를 작성하자 그러면 여기다 매개 변수 하나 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값으로 어떤 영을 설정해주면, 그러면 매개 변수 두 개를 넘겨줄 때 동작하고 세 개까지 네 개까지도 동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셀프 스터디에서 그러한 상황을 말을 하고 있는데요. 매기, 어, 앞부분에서 작성한 예제에서 두 개에서 세 개까지였는데 두 개에서 열 개까지 몇 개를 매개 변수를 주든, 즉 매개 변수 세 개를 줘도 매개 변수 네 개를 줘도 다섯 개를 줘도 열 개까지는 어떠한 매개 변수 개수하고 상관없이 동작하는 함수 para function을 만들어 보자 그랬습니다. 제가 앞부분에서 매개 변수 네 개짜리는 이 뒤에다가 디폴트 값을 더 주면서 만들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매개 변수 열 개짜리면 열 개를 디폴트를 모두 영으로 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매개 변수 두 개에서부터 했기 때문에 두 개까지는 디폴트 값을 줄 필요 없고요. 세 개부터 디폴트 값, 즉 기본 값을 주면서 이게 설정을 해놓게 되면 우리가 호출할 때 두 개를 주면 두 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매개 변수 하나를 주면 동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브이 투는 기본값이 없기 때문에 기본값이 없는 것은 반드시 값이 넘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매개 변수 두 개에서부터 동작하는 코드가 되겠고요. 이렇게 매개 변수 열 개를 주면 기본값보다 넘겨준 매개 변수가 더 우선시돼서 각각 십, 이십, 삼십에서 백까지 매칭이 돼서 열 개를 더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 제가 이어서 지금 결과는 두 개, 이렇게 두 개짜리, 열 개짜리를 출력 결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테스트에서 이게 두 개만 해놓은 게 정답이긴 합니다만, 제가 이 코드를 응용해서 메인 코드를 하나 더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개 변수 네 개짜리를 넣어보게 되면 네 개짜리도 수행이 아주 잘 되고 다섯 개짜리도 수행이 잘 될 겁니다.
함수의 매개, 전, 매개 변수 전달에서 이번에는 개수를 여러 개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서 기본값을 설정하지 않고 여러 개를 한 번에 주면 그것을 리스트로 받아서 처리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호출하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십하고 이십을 두 개를 주고 있는데 함수에서는 딸랑 하나, 그런데 별표를 붙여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포인터란 뜻입니다. 즉 주소값을 저장하겠다라는 뜻인데요. 자, 십하고 이십을 주게 되면 십하고 이십이 리스트 형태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리스트라는 것은 저장 구조가 영 번지 방, 이 번지 방 이렇게 해서 방으로 저장되는 구조로 넘어가겠죠. 이때 이 첫 번째, 첫 번째 영 번지의 주소가 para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para in하고 우리가 영 그 인덱스를 구체화하지 않을 때는 in range를 쓰지 않죠. 그래서 리스트 이름만 쓰고 in이라는 걸 써서 for문을 돌려서 전체 para 영 번 방부터 내용이 있는 데까지 그렇게 반복을 수행하면서 모든 원소를 접근하면서 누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result는 result 플러스 num에서 본인에다가 더해서 다시 본인에 저장하는 거, 이것을 누적이라고 그랬고요. 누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으로 초기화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넘겨간 리스트의 전체 값을 누적한 결과를 리턴하게 되면 여기 합에는 리턴된 결과값이 저장돼서 삼십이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출력하면 어, 매개 변수 두 개인 함수의 호출 결과 그러면 삼십이 호출되겠네요. 그리고 세 개를 보내주게 되면 이 세 개 값이 리스트로, 이게 한 세 개짜리가 들어있는 리스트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리스트를 처음부터 존재하는 데까지 for문을 돌리면서 각각 접근을 해서 누적을 하게 되면 이번에는 육십이 출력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회에 십을 저장한 후에 그 다음에 이십을 저장한 후에 삼십을 저장한 후에 이렇게 세 개를 넣고 호출하게 되면 나중에 육십이 저장되게 됩니다. 열 개를 보내면 이 열 개짜리 리스트가 넘어가서 그 리스트를 각각 para의 주소로 받아서 이 전체 리스트를 전체를 조회하면서 누적을 하게 돼서 오백오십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dictionary를 보낼 텐데요. diction 이건 지금 어, 트와이스 구 이런 형태는 dictionary가 되겠죠. 이 dictionary를 함수에 넘겨줍니다. 그러면 이 dictionary는 지금 별표에 별표가 붙었는데요. 이거는 개념상 좀 어려우니까 dictionary 형태를 넘겨줘서 키로 뭔가를 구분할 때는 이게 함, 그 포인터에 포인터라고 외우십시오. 그렇게 해서 넘어가면 이건 dictionary로 넘어갑니다. 자, for문을 이용해서 para 점 keys라고 했는데요. 이걸 dictionary의 키는 뭐예요? 트와이스, 소녀시대, 걸스데이, 블랙핑크 이게 키가 되고 구, 칠, 사, 사 이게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키들에 관련된 모든 키들, 자, para 점 key 하고 함수를 이용하면 트와이스, 소녀시대, 걸스데이, 블랙핑크가 따로 뽑아져 나가서 리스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 키들에 대해서 자, 키를 출력합니다. 그러면 트와이스가 출력되죠, 처음에. 그리고 키 값을 가지는 para의 값은 구가 되겠죠. 그래서 구 출력이 되고 명입니다가 됩니다. 자, K는 여기에 출력이 되고 para의 K는 여기에 출력이 되니까 K twice, 그 twice 가리키는 방의 값은 구 명입니다. 그 다음 그 K 값, 지금 keys에서 리스트가 그 트와이스, 소녀시대, 걸스데이, 블랙핑크가 된다면 첫 번째 것이 K에 들어가서 동작, 두 번째 것이 K에 들어가서 동작이니까 키가 트와이스가 됐다가 소녀시대가 됐다가 걸스데이가 됐다가 블랙핑크가 되면서 각각 호출되는 그런 형태를 지닙니다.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기법은 여러 가지 지금 방법을 봤는데 넘겨가는 dictionary 자체를 구조를 기억을 못 하시면 이건 되게 어렵게 느껴지겠죠. Dictionary가 기억이 안 나시면 앞부분 리스트 dictionary 그 부분으로 다시 가셔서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프로그램 일의 완성을 보겠습니다. 어, import random에서 랜덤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import를 하고 있습니다. 랜덤은 난수를 무작위로, 그러니까 난수란 것은 무작위수인데요. 이 난수를 발생시키는 함수들을 말합니다. 어, getNumber라는 함수를 지금 선언해 놓고 있는데요. 이 함수는 랜덤 함수에서 제공하는 random range를 이용해서 난수를 발생시켜서 리턴하는 그러한 함수를 어, 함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사이에서 어, 임의의 수를 리턴하겠습니다. 자, 전역 변수 로또라는 리스트가 있고요. num은 영으로 초기화를 해놨습니다. 자, 처음에 프린트 로또 추첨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while true 하면 이거는 무한 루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한으로 돌아가면 어디선가 판단문을 이용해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있겠죠. 그게 이십과 이십일 번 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num 해서 get number에서 어, 함수 getNumber를 호출해서 무작위수를 하나 만들어서 num에 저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판단문을 쓰는데 로또 점 카운트를 이용해서 즉 num의, num이 지금 어, 영이 영인지 아닌지를 볼 텐데요. 무작위수가 영이 아닌 수가 넘어오면 그 수를 로또 점 append에서 마지막 방에 추가를 합니다. 즉 난수가 제대로 동작을 한다면 영이 아닌 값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그 그거의 카운트, 즉 로또 점 카운트하고 로또 리스트에서 개수를 세는데 num의 개수가 영 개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곧 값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수가 제대로 동작을 해서 num에 저장이 됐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ppend 해서 로또 리스트의 마지막에 그 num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를 하나 추가하고 나면 몇 개인지를 이제 검사를 하는데요. length는 이 리스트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를 추가한 그 로또의 길이가 여섯 개 이상이니? 라고 하면 브레이크, 그만하는 겁니다. 그럼 이 while문을 계속 도는데 어, 숫자, 난수를 만들어서 난수가 한 개라, 그 난수가 존재하면 이렇게 append를 해서 리스트에 추가를 하고, 그리고 이걸 계속 while문 돌다가 어, 로, 그 로또라는 리스트의 개수가 여섯 개 이상이 되면 그만하는, 그리고 나서 출력문이 출, 어, 추첨된 로또 번호하고 옆으로 이어서 출력이 되니까 여기까지 출력이 딱 되겠네요. 띄어쓰기까지. 그 다음에 로또를 sort, 로또 리스트 점 sort 하면 이 로또라는 리스트가 정렬이 돼서 다시 업데이트가 되죠. 그래서 그 for문을 이용해서 정렬된 리스트를 영 번 방부터 오 번 방까지 출력합니다. for문은 하나 적게 움직이죠. 그래서 개수는 여섯 개이기 때문에 영 번 방부터 시작하니까 영 번부터 오 번 방 그러면 여섯 개 모두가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가면서 출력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어, 이번 주에는 함수를 다 알아보도록 했는데, 이번 주 첫 번째 시간에 지금 함수의 반환값과 매개 변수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했습니다.